짠! 오늘은 이걸 뜯어보겠습니다. 이건 다이소 샀고, 이건 아트박스, 이건 리부트 투어 엠디입니다. 이거 먼저 뜯어볼게요. 시나모롤 칼입니다. 귀여워. 이거는 프레임. 이렇게 좀 여러 개 있어요. 완전 주점 멘트. 오, 완전 귀여운 거. 어, 이거 귀엽다. 이렇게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. 좀 이따 까볼게요. 이거는 다이소 통인데, 이거 원래 스티커 붙이는 떼고, 이거 여기다 원래 인덱스 잘라서 넣으려 했는데 크기가 미스여서 일단 안 뜯고 냅두고 있어요. 이거 두 개 있고, 짠! 이제 이거 뜯어볼게요. 이거 시나모롤 정한이 같은 친구를 뜯어보겠습니다. 엠디가 좀 몇 개 별로 안 나왔는데 그냥 정한이 있는 거랑 포카 있는 거면 다 샀... 어? 어, 뭐야, 누구야? 제대로 못 봤어요. 잠시만. 잠시만, 잠시만. 아, 원래 정한이 그건가? 오, 대박. 꺼내줄게는 세 개 샀어요. 어, 봐버림. 직전에 봐버렸어요. 직접 먼저 봐볼게요. 어, 현석, 현석이. 아니, 소정한을 그렇게 많이 샀는데 안 맞춰주는, 그럴 수 있다 생각해. 일단 두고 이제 맘 편히 볼게요. 짠. 아, 잠깐만. 벌써 귀여운데? 일단 얘 먼저 뜯어볼게요. 보이니까. 아, 잠깐만, 진짜 귀여운데? 어, 귀여워. 이 세 개 중에 하나가 보라트였는데 뭐가 보라트였는지 기억이 안 나네요. 오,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Good. 요거 포카 하나 들어있고, 요거랑 요거. 음, 음, 나쁘지 않아. 별로 안 비쌌어가지고 그냥 포카 줄게요. 일단 넣어두고, 다음 요거. 요것도 어차피 정한이긴 한데 요렇게 들어있네요. 이게 제일 쌌었어요. 구천 원이었던 것 같은데.
어! 어, 이게 보라트였네? 아, 잠깐만, 진짜. 어, 뭐임? 개이쁨. 이게 포카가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얘가 무슨, 뭐, 몇, 몇, 어, 어, 어머. 아무튼, 요런, 요런 녀석이었는데. 근데 여기 화질이 약간 이쪽에 있는 게 더 이쁜 것 같긴 한데, 보라트가 두 개가 생겼네요? 오히려 좋아. 얘는 완전 럭드 재질이에요. 오, 대박. 귀여워. 자, 마지막 슬로건 까볼게요. 원래 이런, 이거까지 살 생각 없었긴 한데 포카를 끼워 팔아버려가지고 무조건 사야겠다는. 어. 슬로건이 이렇게 돼 있네. 다시 어떻게 접지? 어, 이거는 그냥 종이가 덧대져 있고. 봐볼게요. 어, 비닐, 어. 어, 짠. 리부트. 와, 이 사진. 어, 잘생겼는데? 짱이죠. 뒷면은 이렇게. 예쁘다. 공식 슬로건은 언제 쓸지 모르겠긴 한데 음, 언젠가 쓰겠습니다. 다시 접어주고 넣어주고 봉인을 해주겠습니다. 굿. 포카 봐줄게요. <laughs> 아, 귀여워. 완전 강아지 같아. 아, 아, 하자 모임. 음, 하자가 괜찮아요. 아무튼 이렇게 이렇게 왔습니다. 특전은 현석. 교환을 구해보던지 양도를 받든지 하겠어요. 슬립 껴주고. 이 보라타가 진짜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아, 귀여워. 이게 두 장을 이렇게 줘서 솔직히 좋은 것 같아요. 꺄! 리부트 투어 엠디 깡 끝. 자, 이제 포카 정리해주기 전에 아까 이 포카 프레임 한번 껴보려고 하는데 좀 어울릴만한 거 골라볼게요. 이렇게 네 개 한번 약간 핑크핑크하게 살짝 골라주긴 했는데 이 두 개는 같은 거긴 한데 둘 다 넣어볼게요. 아, 근데 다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. 아, 진짜 너무 귀엽게 이렇게 잘 찍었지? <laughs> 이 치치게 뭐야? 아, 귀여워.
아, 알록달록 너무 귀여워. 무슨 일이지? 아, 귀여워. 이제 바인더 정리해줄게요. 정해둔 자리는 없어서 그냥 여기 맨 뒤 여기다 새로 대시 넣어줄게요. 솔직히 엠디를 도대체 얼마나 내는 건지 모르겠어서 안 살려는데 사기 잘한 것 같아요. 일단 이, 이게 구천 원짜리였던 것 같거든요. 근데 진짜 제일 포카가 너무 이뻐요. 진짜 사기 잘한 것 같아. 끝! 짠! 오늘 택배 두 개 뜯어볼게요. 이거는 포카 산 거고, 이거는 정말 감사하게도 전에 유튜브 올렸었을 때 댓글로 정우 비공굿을 제작한 게 있다고 하셨는데 보내주신다고 하셔서 받은 택배예요. 일단 이거 먼저 열어볼게요. 오! 요즘 그냥 포카 갑자기 양도 받고 싶어져가지고 그냥 양도 받았습니다. 어? 뭐지? 어? 어? 뭔가 잘못 온 것 같은? 어? 어? 잘못 온 것 같은데? 잠시만요. 이 포카가 잘못 와서 확인하고 연락을 드렸는데 일단 이건 냅두고 이 친구 근데 미개봉인 것 같아서 일단 이렇게 둘게요. 귀여워. 이건 아마 리부트 리버스샵 특장인 것 같아요. 뭔지도 모르고 샀어요. 이거 뜯어보겠습니다. <laughs> 귀여워. 이거 어떻게 됐지? 우와. 우와. 엄청 귀엽게. 아! 잠시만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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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상에, 세상에. 어머, 감사합니다. 우와. 그 뭐지? 제 유튜브 보시다가 전에 만들었던 비공굿을 사용하시는 분을 보시고 이렇게 저한테 보내주신다고 해주셔서 어, 어 대박. 이 와, 유기농 닭감자 이거 뭐야? 어, 귀여워. 귀여워. <laughs> 킹, 킹받아. <laughs> 귀여워. 이런 거. 어? 나 귀여워. 귤, 귤, 귤 정도 너무 귀엽다. 이건 트레저 단체. 아? 어, 어머. <laughs> 이런, 이런 게 적혀있는 게 너무 귀엽다. 이렇게 많이, 많이 주셨어. 이런.
귀여워. 어, 잠시만. 아, 귀여워. 짠. 귀여워. <laughs> 정이치. 오, 이, 이 비봉굿. 이걸 전에 선물 받았었어요. 귀여워. 아, 귀여워. 르도. <laughs> 우와. 제일 포카. 감사합니다. 이렇게 엄청 많이 진짜 감사합니다. 같이 트레저 열심히 좋아합시다. 포카 정리해줄게요. 솔직히 자리는 없고 그냥 막 아무데나 리부트 포카도 없었어. 그냥 일단 놓을게요. 끝. 잘못 온 이 포카 선물로 주신다고 해주셔서 판매자분이 <laughs> 정리해볼게요. 일단 슬리브 좀 바꾸고. 저 슬리브도 사야 되는데. 넣어줄게요. 아까 그 옆자리에 드디어 리부트 거의 리부트 포카가 아마 몇 장 있나 몇 장 있긴 있는데 어디다 놨지? 아, 여기, 여기 아마 어디 보자. 이거랑 이거랑 아마 이거 이거랑 네 엘보, 엘포 이런 거밖에 없었는데 드디어 좀 이런 특정 같은 모양도 받았어요. 아무튼 다른 것도 다시 오면은 기도하겠습니다. 짠! 오늘 이걸 두 개를 까보겠습니다. 이건 전에 잘못 배송왔던 포카 다시 보내주신 것 같고 이 위버스 킹콩 엠디입니다. 이거부터 까볼게요. 아! 드디어 드디어 나의 손에. 어머머. 아, 예뻐. 이건 아마 리모트 때 네, 팝업 포카인데 그냥 너무 예뻐서 그냥 갑자기 구매해봤어요. 네, 괜찮네요. 일단 이렇게 두고 킹콩 엠디를 뜯어보겠습니다. 특전도 있어서 제발 소중한.
뭐야, 저기 있어. 아니, 아크릴 스탠드를 못 썼어요. 어, 어, 깜짝이야. 어, 특전. 보기 싫어. 뽀뽀기를 대빵 큰 거 있다가 줬네. 이건 뭐예요? 어, 어. 오케이, 오케이. 어, 뒷면이 오늘 좀 킹받을 수 있어? 이거? 어, 대박. 대박. 이거는 포카홀더? 개 무거운데? 네, 이거 포카홀더 정한이 샀고, 이건 단체로 다 주는 포토 패키지. 이거부터 뜯어볼게요. 포카 다 주는 거는 정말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들어있네. 대박. 음, 이런 스티커? 스티커도 있고, 이렇게 포카 두 세트. 오, 뭐야 이거. 포카 같다. 현석, 지은. 오, 이뻐. 잘 나왔다. 요시. 아, 이뻐. 준규. 아, 귀여워. 재혁이. 어, 귀여워. 사이. 오, 사이. 너무 이렇게 아사히 안 같지? 잠깐만. 보정이 너무 들어갔다. 도영이. 루토. 아니, 대체 약간 폰에 보정이 들어갔나봐요. 이렇게 루토 안 같이 나왔지? 정우. 어, 귀여워. 이것도 약간 보정이. 음. 아무튼 이렇게 몇 명 있고. 이거, 이것도 있어요. 이건 뭐지? 뭐지? 좀, 어, 반짝이는데? 어허, 어, 너무 반짝여. 현석이, 지훈이, 요시. 아, 다 붙어있어. 준규, 오, 재혁이. 뭐야? 사이, 오, 아사히 이거 멋있는데? 도영이, 유토, 정우, 재혁, 정한이. 헉! 이 사진 예쁘다. 약간 좀 안 보여줬던 사진을 여기다 둔 것 같아요. 예쁜데? 정한이 이걸 뜯어보겠습니다. 아니, 진짜 되게 무거워요. 포카가 이뻤던 것 같은데. 하나, 둘, 셋. 아, 귀여워. <laughs> 너무 귀여운 포즈로 찍었네. 아, 너무 귀여운데? 잠깐만. <laughs> 어, 어, 이빠인데? 킹콩. 이걸 뭐 어떻게 해야 되지? 음, 필름도 있는 것 같은데 들어가나 지금 이 상태로?
아, 이런 미친 거 아니야. 슬리브키가 안 들어갈 것 같은데, 근데 아니, 포카사람이 너무 얇은 거 아니야? 들어가는 데가? 들어가는 거야 말라는 거야? 약간, 약간 불리한데. 아니 이거 왜 이래요? 넣으라고 말라고. 생각을 좀 해봐야 될 필요가 있는 녀석인 것 같고, 일단 이거 까줄게요. 저 원래 이런 거 미개봉 거 좋아하는데 그냥 까, 까보겠습니다. 오, 약간 오, 깔 뭐예요? 이것 뭐예요? 이것 뭐예요? 아, 짜증! 아, 뭐야 이게. 아, 진짜 짜증나. 일단 슬리브 까줄게요. 정한이만. 킹콩. 아크릴 스탠드 사야겠어요. 자, 이제 과연 누가 쓸까요? 정한이 안 왔을 것 같은데. 아, 아, 제발, 제발 소정아 주세요. 하나, 둘, 셋. 헉! 아, 사이다. 사이. 귀여워. 손 이빠이야, 진짜. 아, 귀여워. 교환을 구하든지 구매라든지 하겠습니다. 포카 정리해줄게요. 저는 항상 자리를 안 만들어 놓기 때문에. 음, 일단 그 오늘은 이 리부트 포카 여기다 넣어줄게요. 뭐지? 없네. 티가 없네요. 있는 게 없어요, 지금. 저 완전 거진데. 일단 여기 맨 뒷장에다가 넣어줄게요. 짠.